지난 구월 육일 국방부는 드론의 경로 이탈과 추락을 유도할 수 있는 중요지역 대드론 통합체계 배치 사업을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미 팔월 세 개 부대에 배치를 시작했고 서울 주요 시설에도 시범 운용을 거친 뒤 십일월까지 배치할 방침인데요. 총 스무 개 체계를 각각 스무 개 부대에 배치할 계획입니다. 여기서 대드론이란 안티드론으로도 불리며 미확인 무인비행체를 탐지하고 식별해 무력화함으로써 범죄나 테러 등을 예방하는 기술을 의미합니다. 드론을 무력화시키는 방법은 크게 드론을 직접 파괴하는 하드 킬 방식과 전파교란에 중점을 두는 소프트 킬 방식으로 나누는데요. 현재 우리 군에서 주로 운용 중인 방식은 하드 킬 방식으로 드론이 침투하면 국지방공 레이더 또는 열상감시 장비 등으로 해당 물체를 탐지 식별하고 벌컨포나 비호복합 등 지상 배치 대공무기로 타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점차 고도화되고 첨단화되는 드론 무기체계가 등장하며 드론 대응 능력을 극대화할 수 있는 새로운 대응 체계에 대한 필요성이 대두되었는데요. 이에 국방부는 이천이십삼 년 이월 드론에 대한 통합적 대응 체계에 대한 긴급 소요를 결정하고 사월에는 사업 추진 기본 전략을 수립했습니다. 지난 팔월부터 배치를 진행하고 있는 중요지역 대드론 통합체계는 기존의 방식과 달리 소프트 킬 방식입니다. 초소형 드론을 탐지 식별한 후 전파 교란을 통해 작동 불능 상태로 만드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번 중요지역 대드론 통합체계는 탐지 레이더, 드론 식별용 전자광학 적외선 열상감시 장비, 표적 무력화용 jammer, 통합 콘솔 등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배치가 진행되고 있는 중요지역 대드론 통합체계는 고정형으로 일종의 드론 전용 통합 방어시설을 처음 전력화한다는 점에서 의미가 크며 드론 대응에 특화된 체계들을 배치함으로써 효율성이 높아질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난해 육군 삼십육 사단에서는 무인기의 비행을 방해하는 안티드론 돔 시스템을 우리 군 최초로 도입했습니다. 안티드론 돔 시스템은 알에프의 스캐너가 적의 드론을 탐지 추적 식별하면 반구 형태의 방어막을 형성하는데요. 고도와 반경 오백 미터 범위 내에 무인기가 침범하면 전파를 활용해 교란한 뒤 경로를 이탈하도록 유도합니다. 현대전의 게임 체인저로 급부상하고 있는 무인기. 국가 안보를 위협하는 무인기로부터 국가와 국민을 보호할 수 있도록 더욱 견고하고 강력한 대드론 통합체계가 구축될 수 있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자세한 뉴스바바였습니다.